맨날 같은 얘기를 합니다. 초에 불을 켰어요. 촛불. 촛불을 켰는데 촛불이 딱 타는 거예요. 그게 개별의식이에요.
네, 맞습니다.
촛불이 타고 있는 것은 자아의식이거든요. 자아의 빛이거든요. 나다, 촛불이다. 이렇게 하는 자아의식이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4대 온도 100년 동안 타는 자아의식이 촛불이죠. 근데 이게 타면서 죽잖아요. 자기가 자기를 스스로 태우면서 사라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촛불이 타고 있는 가운데 이 촛불의 개별의식이 결국은 나는 전체가 된다는 확신을 갖고 존재해야 돼요.
음.
그러면 사라져서 없어지는 것이 아니고 자기가 사라지는 것과 동시에 전체 의식을 얻는 거죠. 전체 의식으로 전환을 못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래서 죽었다 그런 거죠. 죽음이라는 그거죠. 예. 개아의식이 자아의식이 죽음이에요. 자아의식이. 개별의식이 죽음인데 그 개별의식이 죽음과 동시에 전체 의식이 존재하는 걸 그까지 못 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것을 딱 끊기니까 개별의식이 다시 자궁을 찾아 들어가서 다른 생명을 태어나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래서 다시는 새로운 생명을 탄생시키기 위해서 자궁 속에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들어가면은 다시 네가 개별의식으로 또 고통을 받는다. 그래서 전체가 되려면은 그 문을 막아야 된다 그래요. 예, 의식, 모든 존재의 의식, 영혼이. 그래서 바로 그 순간에 깨치는 방법이 너무 쉽다 그러죠. 중음계에 있을 때. 중음계는 인간 몸을 이렇게 갖고 있다가 이걸 벗어버리고 죽었잖아요. 그럼 다음 몸을 받는 요 기간을 중음이라 그러죠. 뭐 티베트 말하면 바르도 이렇게 얘기하는데 요 기간 동안에는 지금 집이 정해져 있지 않아요. 정해져 있지 않았을 때 평소에 살면서 법문이라도 좀 듣고 지금 상태가 어떤 것이라는 걸 조금이라도 이해한 존재는 바로 깨칠 수 있어요. 예. 바로 깨달으면 너무 쉽게 깨달을 수가 있어요. 몸을 더 이상 받지 않으려고 하는 마음만 있다면은, 예, 자유를 얻어요. 그건 전체 의식이거든요. 개별적이면서도 전체 의식에 바로 동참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하죠. 이 4대 5는 지금 굉장히 조잡하죠. 지금. 조잡한 몸속을 갖고 있다가 다음 몸을 받기 위해서 이 몸을 벗고 죽을 때 그 중음신의 능력은 4대 5를 벗어버렸기 때문에 빛과 같아서 아주 불가사의하죠. 불가사의 할 때 다시 애착이나 집착, 개별의식을 갖고 찾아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부처님이 도를 깨치고 다시는 나는 태어난 일이 없다. 다시는 몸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이제 이런 말씀 하신 거예요. 그게 지금 이런 얘기거든요. 중음계에 있을 때 그렇게 3일이나 5일 동안 다른 곳으로 이 몸을 벗어나서 떠나고 49일 동안에 딴 마음 먹지 말고 바로 해탈하라고 천도제 지내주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49일 지나면은 다 끝나죠. 49일 안에 천도가 안 되면은 반드시 어느 몸을 받죠. 미물이든지 축생이든지 지옥이든지 보를 받게 돼 있어요.
인간은 그래요. 다른 동물이나 다른 세계는 또 다르죠. 그 기간이. 근데 사람은 49일이죠. 그리고 그때가 가장 중요하다 그러죠. 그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언제가 더 중요하냐? 3일 내지 5일. 숨 딱 끊어지고, 숨 딱 떨어지고 3일이나 5일 완벽하게 의식이 떠날 때, 몸을 벗어 떠날 때 해탈을 할 수가 있죠. 정말 중요하죠. 근데 그 이후로는 어렵죠. 그 이후로는 도력이 있는 선지식을 만난다거나, 안 그러면 저세 공부를 좀 해놨거나, 또 업이 좀 약해서 수행을 잘해가지고 선한 행위를 많이 했다거나, 우리 보살님 같은 경우에는 뭐 지금 졸아도 괜찮아요. 왜냐면 너무나 선업을 많이 닦았기 때문에 뭐 생각 안 해도 좋은 곳으로 갈 수가 있죠. 오랫동안. 그렇게 된 사람은 49재 때 한마디 딱 해주면은 좋은데 탁 가죠. 근데 평소에 업이 뜨겁고 지어놓은 습관이 뭐 도저히 고쳐지지 않는 뭐 술, 담배 할 것도 이런 것들, 악습들 이런 것들이 고쳐지지 않는 사람은 아무리 천도제 지내줘도 그 습관대로 싹 가서 지옥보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 자업자득이라고 그러죠. 아무도 대신 못 해주니까 살아생전에 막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 아내대로 공부 잘하는 거예요. 마지막 가는 거는 절대 관계 못 하는 거죠. 예, 그래서 공부 잘하시라 이런 얘기죠. 이해 가시죠?
선생님, 49일 동안에 몸을 못 받는 그런 영혼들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있죠. 뭐 이제 그거는 이제 몸을 못 받는 게 아니고 미혹 속에서 이제 받고 싶은데도 못 받는 게 이제 못 받기 싫어서 깨달음을 얻어서 안 받는 건 좋은데 진짜 몸을 받기를 원하는데도 못 받아서 헤매는 걸 무주고원에 떠돌아다닌다 그러죠.
다음 생, 예. 예, 예.
그거는 막 여러 가지 해를 주죠. 예, 뭐, 예, 문제가 많이 발생. 그래서 다른 사람 빙의 같은 거죠. 빙의.
예, 예, 예.
그런 일이 발생하죠. 내 집에 너무 집 찾아 들어간다네. 예, 억지로.
선생님, 그 다음 생을 결정된 어느 책에서 본 것 같은 게 누가 심판을 내려서 주는 게 아니라 내가 산 대로 그대로 간다고 본 것 같은데요, 제가. 예.
같은 얘기죠.
근데 염라대왕이 재판을 한다고 그것은 어떻게 예, 예.
염라대왕이라는, 예. 마찬가지예요. 같은 얘기예요. 자기 자신 안에 양심이라는 게 있잖아요. 양심. 예, 입력이 다 돼가 있어요. 옳고 그른 것, 좋고 나쁜 것, 자기 한 행위에 대해서. 그걸로 만들어진 거예요. 이게. 그렇죠. 나의 사념의 생각들과 음식 묵은 것, 이런 것들이 조합돼가지고 이게 만들어진 거죠. 그게 싹 다 뭐냐면은 입력된 거죠, 이게. 세포 한 개 한 개가 싹 다 자기 의식들이 입력돼서 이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아무개나 하나 떼가지고 뭐 잡아놓으면 싹 그것은 다 나오는 거죠. 기록이 다. 예. 그렇게 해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뭐 염라대왕이 따로 따로 있기도 하죠. 예. 근데 이제 이걸 설명하려고 하면은, 왜냐면은 자, 어떤 사람이 죄를 지었어요.
예.
죄를 지어서 굉장히 이제 큰 죄를 지어서 감옥에 갔어요. 감옥에 가기 전에 판사가 검사하고 판사가 재판하는 거예요. 재판하고 이제 잡혀가지고 이래 딱 앉아가지고 방청 이제 앉아가 있는데 판사, 검사, 변호사끼리 막 싸움을 하잖아요. 근데 진짜 그것을 제대로 재판하는 놈 자기가 제일 잘 알죠. 그 자기들끼리는 돈 먹고 말이지, 이 사람은 살인자가 아니다, 이 사람은 살인했다고 검사, 변호사, 판사가 서로 머리를 굴리가 쓰지만은 그게 최고의 재판관은 자기 자신이거든요. 자기가 제일 잘 알죠. 그래서 자기가 진짜 염라대왕이에요. 그 다음에 재판을 해서 판결 내리는 염라대왕은 판사가 한다는 거예요. 그래 바깥에도 염라대왕이 있고 내가 진짜 백이 염라대왕이고 그래요. 그게 이해가 가시죠? 예, 그래 같기도 하고 다르기도 하다 이런 얘기를 하죠. 예. 그래서 그것을 스승이라고도 하고, 예, 자기 자신의 주시자라고 하기도 하고, 영원히 변치 않는 주시자, 잘 아는 자, 예, 자기 한 행위에 대해서 어느 누구보다 잘 아는 자, 심판자죠. 그러나 관계는 안 해요. 전혀 관계치 않아요. 근데 알고는 있죠. 완벽하게. 예. 이제 그런 의식이 임종할 때 싹 심판관도 딱 자리에 앉고 앉죠. 그래서 7조, 몇 조? 7조 그랬죠. 7조 세포.
70.
예, 70조 세포 하나하나 기록되어 있는 문서를 싹 주시자가 다 <laughs> 판결 내려야 돼요. 그래 가는 거예요. 그 죄짓고 못 사는 거예요. 안 돼요. 자기가 기록 다 해놨어요. 이게 기록 보관소예요. 이게 기록 보관소. <laughs> 기록 보관소라서 이거 이제 그 하드 지우듯이 지우면 되는데 그거 안 지워진다 카대요. 그거 컴퓨터. 그 저 뭐 사고 쳤을 때 컴퓨터 압수해 가잖아요. 검찰들이 압수해 가는데 미리 뭐 회사에서 싹 지워놓고 가는데도 그거 가져가고 지워놓은 거 바로 재생 다 한대요. 완벽하게. 안 지워진다는 거예요. 그냥 지운 거 끝에도 싹 재생 다 한다는 거예요. 우리 DNA 입력된 거 안 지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섭다 하는 거죠. 무섭다 하는 거예요. 근데 지우는 방법이 있죠. 네, 지우는 방법이 있어요. 부처님 가르침. 위대하신 부처님 가르침. 참회법 있죠. 참회법. 참회. 지극하게 참회하면은 자기가 스스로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